안녕하십니까. 양평 전원별장 TV입니다. 2억대 중반에 주변 환경이 상당히 좋은 그런 주택을 소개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단층 주택이고요. 27평입니다. 이렇게 주변에 외지에서 온 사람들로 어우러져 있는 그런 한 30여 채의 전원주택이 모여있는 단지입니다. 그렇다고 깍두기처럼 따닥따닥 되어 있는 집은 아니고요. 잘 가꿔진 소나무들이 여러 그루 있고요. 이쪽이 진입로입니다. 여기서 버스 정류장 한 3km 정도, 용문 시내까지 한 10분 정도, 용문역까지 한 12분 정도 걸리는 곳이고요. 이쪽이 지금 서쪽 방향 모습인데 이쪽이 정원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쁜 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주로 소나무 정원수입니다. 필지 아래쪽으로 집이 한 채 있는데요. 정원에서는 view를 좀 가리고요. 하지만 남향 view에서는 전망 가릴 게 전혀 없습니다. 집 뒤쪽으로요. 이렇게 답답함이 전혀 없고요. 이번엔 주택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거실, 일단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옆으로 안방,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고요. 옆쪽으로 이렇게 안방 화장실, 중간에 욕조 화장실 있고요. 이쪽으로 두 번째 방, 현관 쪽으로 들어와서 왼쪽으로는 이렇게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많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알맞은 사이즈가 되겠네요. 옆으로 세탁실 겸 다용도실. 이렇게 주택은 방 2개, 화장실 2개, 단층 주택으로 보시면 됩니다. 청정한 자연 속에서 건강한 인생 이막을 누리기에 무난한 곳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양평 전원별장 TV였습니다.